안녕하십니까, 박상후입니다. 홍콩의 자유민주주의가 사상 최대 위기에 처했습니다. Extradition Law, 즉 범죄인 중국 송환법이 통과됐기 때문인데요. 이제 홍콩인들이 거리에서 말 한마디 잘못하면 소리 소문 없이 체포돼 중국으로 법적으로 송환될 수 있습니다. 법은 최근에 통과됐지만 공산주의는 법이 그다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전에도 이런 끔찍한 일은 많이 있었습니다. 중국의 망명부호 고원구의 폭로에 따르면 지난 사 년 동안 무려 구천백 명의 홍콩인들이 중국으로 끌려갔다고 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은 지난 이천십오 년에 발생한 이른바 통로완 서점 사건입니다. 통로완은 영어로 Causeway Bay Books입니다. 이 서점 이름이요. 인문사회과학과 중국의 금서를 취급해서 중국 당국의 에, 집중적인 감시를 받아온 서점입니다. 이 서점의 린롱지 사장은 선전에서 잡혀 닝보에 끌려가 다섯 개월 동안 구금됐습니다. 린 사장뿐만 아니라 이 서점의 주주와 종업원 등 모두 다섯 명이 이런 끔찍한 일을 당했습니다. 린 사장은 잡혀있는 동안 이십사 시간 감시를 당했고 신문받은 것은 이삼십 차례 이릅니다. 이 사건 이후 당시 육천여 명의 홍콩인들이 대규모 가두 시위를 벌였습니다. 린롱지 사장은 이후 겁에 질려서 늘 마스크를 착용하고 거리를 걸을 때도 미행 공포에 시달렸습니다. 지금 이 사람은 홍콩의 반중 데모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마이크를 들고 있습니다. 통로완 수디엔, Causeway Bay Books의 풍경이 나옵니다. 아, 홍콩의 전형적인 거리 풍경이죠. 어, 여기 보시면 통로완 서점은 일 층 올라가라는 팻말이 있고, 어, 여기 큰 팻말이 있습니다. 꼭 종로나 안국동 건물 비슷하죠. 뭐 대충 홍콩의 거리 풍경이 이렇습니다. 이 서점은 아, 중국의 시진핑이 굉장히 싫어할 만한 그런 금서들을 많이 냈습니다. 예를 들면 시진핑과 그의 여인들, 중앙군사위원회 피 터지는 숙청 사건, 그리고 따라오후 반시 동맹, 아, 정계 원로 거물들이 반시진핑 동맹을 맺었다. 그리고 그, 그 밑에 보시면 펑마마 안또 송구이페이는 뭡니까? 아, 펑리유엔이 에, 송주잉과 어떻게 암투를 벌였나라는 내용입니다. 펑리유엔은 시진핑의 부인이고, 아, 송주잉은 장쩌민의 애첩으로 알려진 성악 가수죠. 둘 다 성악 가수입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 두 여인이 암투를 벌였다라는 뭐 그런 내용이고요. 그 아래는 텐진 따 빠오자 네이무, 텐진에서 몇 년 전에 굉장한 폭발이 일어났죠. 이 폭발이 일어난 내막은 사실 에, 시진핑이 장저민을 노린 뭐 암살기도라는 설이 있습니다. 그 설을 다룬 책으로 보입니다. 그 밑에 라오장 치사 시따다, 장저민이 시진핑을 아, 기로서 압살한다라는 뭐 그런 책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책을 냈으니까 중국 당국에 얼마나 눈에 가시였겠습니까? 그럼 통로완 서점 사건의 전말을 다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시월 린롱지를 포함한 서점 주주와 직원 등 다섯 명이 실종됐습니다. 뭐 중국으로 끌려간 거죠. 그 다음에 해인 이천십육 년에는 어나니머스 홍콩의 홈페이지를 해킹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 주문이 불가능하게 만들었고요. 이천십육 년 삼월에는 서점 서가에 있던 민감한 책들을 누군가 도둑이 들어가지고 모두 반출을 하-, 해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 사건 이후 아, 한찬 샤오잉이라고 해서 한찬은 그러니까 추운 매미죠. 그 매미는 여름 지나서 날이 쌀쌀해지기 시작하면 얼어 죽는다고 하죠. 그러니까 아, 공포 효과입니다. 그래서 이런 일이 한번 발생하니까 홍콩의 작가, 출판사, 인쇄소, 서점이 중국 정부의 추적을 두려워해서 정치적으로 민감한 책들의 출판을 꺼려하는 분위기가 확산됩니다. 결국 이 사건이 있은 다음에 이 서점의 주주인 꾸이민하이라는 사람은 언론 출판 자유를 수호한 공로를 인정받아서 스웨덴에서 안나 폴리트콥스카야 상을 수상합니다. 안나 폴리트콥스카야라는 사람은 러시아의 반체제 기자입니다. 체첸 등지를 취재하면서 많은 탐사 보도를 하다가 이천육 년인가에 암살당한 아주 훌륭한 저널리스트인데 이 여성을 기려서 스웨덴에서는 기자상을 수여합니다. 반첸파 Extradition Law입니다. 중국의 범죄인을 송환할 수 있다는 법이죠. 이 법을 작성한 건 홍콩 특별행정구의 행정장관인 린정위에어가 직접 작성을 했다고 합니다. 성이 두 개입니다. 이 사람 영어 이름은 캐리 람인데 람 수풀님은 남편 성이고요. 자기 이름은 정유에어입니다. 홍콩 이름으로는 람쟁 윗ng오라고 발음을 합니다. 고원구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홍콩은 장저민파가 돈 세탁하는 장소다. 상하이방과 이 여자는 굉장히 친하다. 상하이방의 장저민과 왕치산, 순리준, 멍진주와 굉장히 밀접한 관계인데 이 사람들하고 짜서 어, 이런 법을 만들었다. 린정위에, 린정위에어가 아, 직접 송환법을 작성해서 북경으로 달려가서 승인받았다. 이 여자가 원흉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코스웨이 베이 북스의 린롱지 사장입니다. 이 사람은 이제 홍콩을 떠나서 타이완에 자리 잡으려고 이제 서점할 자리를 알아보고 다닙니다. 그러면서 타이완 학생들을 모아서 아, 홍콩의 교훈을 널리 전파를 하고 있습니다. 홍콩의 일국양제, 깡렌 깡쯔라는 원칙이 있습니다. 홍콩은 홍콩 사람들이 다스린다는 자치법인데 이 기본법이 완전히 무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의 뭐 적화될 위기에 처했는데 에, 지금 홍콩의 현실은 내일의 타이완이다.
因为喜欢看书，一九九四年林隆基在香港开铜锣湾书店，后来将书店转给妻子 改当店长。
아, 타이완 젊은이들 내년 총통 선거에 후보 잘 선택해야 된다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铜锣湾除了卖文史书籍， 也卖中古旧书，因此成为两岸固定的地方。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二零一六年六。